어? Triple 쪽인가?
자기야. 아니 근데 오늘 형 느낌 있더라?
아닐걸?
방금 내가 형 방송 보고 있었거든? 어이 느낌 있던데?
아니야, 너랑만 하면 느낌이 없어져.
왼쪽 있을 듯?
너 있잖아 임마.
야 뭐야 씨발. 어우 깜짝이야. 와.
아 나와.
요루 정원이 있는데?
야, 얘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00.
아 필.
셰리프?
안 돼, 안 돼.
엄마, 엄마?
아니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One enemy remaining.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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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어? Nice!
Nice.
Spike planted.
하나 컷.
뭐야?
뭐야?
어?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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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Last player standing.
하나 사이트 하나 봤다?
야 개피 존나 많이. 이게 어딜 봐서 오버워치 프로야.
One enemy remaining.
아니 씨발 자꾸 옆에서 레이즈야 뒤질래 너 진짜로? 빠진다. 텔? 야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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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Spike down B.
Elbow, elbow, elbow.
사이트나 elbow 사이트 elbow.
아 뭐야.
Elbow peeking 한번 해.
One enemy remaining.
어이, 뭐야? 엄마 깜짝이야, 씨발.
Nice.
Nice.
야 레이즈야, 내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너한테 한마디만 하고 싶어.
조용히 해.
우선 첫 번째로 재미가 없어.
와, 이걸 wall shot을 쳐박아?
잉.
인
아,
까비.
One enemy remaining.
오케이.
끊어야 돼.
오케이!
너
Defenders win.
좋아.
다들 수고했어. 형이 그 신고한 애 있잖아.
근데 얘 좀 친구하자.
얘가 우리 팀 레이즈였어.
아 맞네. 아, 왠지 존나 싸가지 없더라. A야 이거.
A.
A.
Mid 개 많은데? Mid 개 많은데?
B mid. 내가
A 온다.
하나 컷.
오! 페넥스!
램프 이미 왔더라.
램프. 야 이거 그 Z114에 A 램프 둘.
Spike down mid.
어디야?
엄마?
어디에요? 여기에요?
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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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로
어디에요?
엄마?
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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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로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야, 얘
수로 수로 물 물 물 물 물 물 물 물.
어디에요?
근데 얘 필 아닌데?
어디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Nice!
Nice.
Nice.
아! Under!
요로 heaven 들어왔다. 요로 heaven 들어왔어. 계단. 레이즈니 계단.
Enemy
Nice.
와!
오! 미쳤다 미쳤어.
이거지.
아니 근데 그 뭐야 된모님 레이즈 궁에 죽었잖아요 님.
예예.
그 죽는 김에 좀 곱게 뒤지세요. 아시겠어요? 너무 시끄러워요. 알겠어요?
아, 제트 형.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요?
아니 제트 형, 아니 그 게임하다가 소리 지르고 막 그럴 수도 있지.
아, 좀 억울해서 죽어가지고 진짜 기분 너무 나빠서 그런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여?
아니 님이 제일 문제예요. 제일 문제.
건데. 어? 오케이.
좀 찍혔는데? 옆에 터졌다.
아, 사이트 나 뭐야? 아,
아이.
Nice.
Heaven.
할만해 할만해.
Heaven 둘, heaven 둘, heaven 둘. 야, 뭐야 이거?
스크린.
아, 나 같은 경우 벽 쳐버려.
아 에버.
One enemy remaining.
아, nice!
Nice. B heaven, B heaven, B heaven.
비비비비비.
B 빼고 좀요.
아니 이걸 찍고 온다고? B 백업이야 백업이야 무조건 백업. Heaven.
100집,
One enemy
성가래 하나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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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Z 100집. Last heaven Z 100집.
Spike down B.
한 대 치면 뒤져. 한 대 톡!
왜 뒤?
진짜 톡, 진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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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Nice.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하나 더.
어, 미친! 야, 나 죽으면 안 되는데.
Nice 가나?
하나 heaven. 둘 다 heaven일 수도 있어.
연막 하나 있나?
하나 메인. 둘 다 메인, 둘 다 메인.
오케이! 아, 근데 오늘 잘 되는데? 생각보다. 딱 이 형 끝날 때쯤 나도 쓱 가야겠다. 막판 쓱 하고 가겠습니다. 예. 아, 야, 셋! 와,
많아.
피니시 각방 3억?
야, B 많아, B 많아, B 많아.
브리치 80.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아이고! 아, nice!
Yes.
아유, 좀 먹자, 좀! 아유, 야, 이거 이제 다 안 해? 레이즈 하려면 이거 근데 알긴 해야 돼.
내 방송을 다 보니까.
아니, 아니, 너네 둘이 다 학고잖아.
야, 고맙다. 야, 열정 생긴다, 너 때문에.
Nice nice.
야, 아, 나 어그로 너무 끌렸다.
B.
나 쇼티아잉? 나 CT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생각하지 않았나? 누가 들었나?
One enemy remaining.
오케이!
무조건 트레이드 각 봐야 돼. 좋다 지금. Nice!
아, 총, 총.
그걸 캐치해요.
총 먹어줄게. 야, 고스트 없냐?
버니버니.
야, 너는 근데 레이즈야 왜 근데 레이즈 그 뭐야 저지만 쓰냐? 너는?
나 밴달 쓰는데 바인드에서만 저지 써.
야, 진짜 1시즌 김된모 보는 느낌이야 너.
야, 바인드에선 저지가 좋지 않나?
근데 이거 총 하나 남은데?
맨날 뛰어야 되는데.
확실히 머리에 그게 딱 박힌 애네 확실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해도가 있는 친구네.
조용히 해. 너보다 레이즈 잘하니까.
아, 얘
확인
뭐 하는 거 보면은 답답해.
친하네.
확인.
뭐, 어떻게 알았냐? 기다려봐, 나 못 들어가.
나이스.
시티 왔다, 시티 왔다. 여기서 바로 그냥 저지 들고 있어.
아이고
가지 말자, 야, 3대2다, 3대2다.
One enemy remaining.
nice. 히티라스?
램프 들어갔다. 램프 들어갔어. 어! 아, 근데 이거 어.
아, 근데 내가 보기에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레이즈 말고 그냥 이런 이 pick 내가 보기에 승률 가장 좋아 우리.
지랄하지 마. 된모야.
아, 진짜라니까.
너 브리치 해가지고 0kill 11death 박은 거 기억 안 나, 된모야? 어?
와.
미안 미안.
어? 트리플 쪽인가?
하나 더 있다? Nice.
One enemy remaining.
아, 내 건데.
너 거 없어. 니거 네 개가 어딨어?
아, 내 건데.
얘 딱 봐도 뒤치기 아니야?
그니까.
뺑 까고 나온다 이거.
와!
라인.
우와!
형 가볼게. 수고했어.
된모야 고생해.
아이고 미나스토리님, 아이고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봅시다. 오늘 어버이날 잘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빠빵.